어, 여러분 주님을 기다리는 대림절이 되고 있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설교를 <clears throat> 준비하면서 아, 정말 그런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은 인간을 자신의 형상대로 만드셨다면 인간은 하나님을 자신의 형상대로 만들어 왔다. 어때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혹시 이해가 되세요? 긍정적인 얘기 같아요? 부정적인 얘기 같아요? 무슨 얘기요? 부정적인 얘기 같죠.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만드시면서 자기의 형상대로 자기의 모양을 따라 만드셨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인간이 창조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당신의 성품을 따라서 만드셨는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다시 그 하나님을 우리 마음대로 상상하고 만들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피조물이 창조주를 다시 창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내게 좋은 대로 해석합니다. 내 마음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내 생각대로 가져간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거냐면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만들어 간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우리의 신앙을 왜곡, 왜곡시켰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족시키시면 되는 거다라는 것이 우리 속에 사실은 뿌리 깊게 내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은 사실은 사랑이신 하나님도 아니시고요, 공의로우신 하나님도 아니실 때가 너무 많습니다. 나의 문제 앞에 서면 괜찮아. 하나님 이해하실 거야. 인간은 완벽하지 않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 이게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이면서도 또 내게 무슨 어려움이라도 생길라 치면 그게 꼭 하나님의 탓인 것처럼 하나님께 미루는 그런 모양이 우리들에게 너무 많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우리의 모습대로 내 생각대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왜곡되어져 있으면, 하나님이 왜곡되어지면 우리의 신앙이 바로 설 리가 없습니다. 왜곡되어진 하나님께 내가 맞춰져 있는 겁니다. 그냥. 그러니 나는 무조건 잘 된 것처럼 잘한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많이 합니다. 왜 한국 사람들은 같은 하나님을 믿으면서 저렇게 다를까요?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저 모양 저 꼴일까요? 저는 그 이유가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들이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 놓은, 우리가 왜곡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고 있는데 사실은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이 아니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진짜 하나님을 우리가 왜곡하고 일그러 놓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질 자체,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를 분명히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에서 말하고 싶었던 것이 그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라고 분명하게 다시 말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요한은 지금 잘못된 교리를 막으려고 하는 것이 맞아요. 그렇지만 그가 먼저 해야 될 일은 너희들 뭐가 잘못됐다, 뭐가 잘못됐다 얘기하기 전에 하나님은 누구신가 우리 그거 분명히 알고 넘어가자. 그렇게 요한일서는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밝혀서 우리 눈앞에 내보이면 그러면 그것이 진짜 하나님을 알아가는 길이라고 그는 여긴 겁니다. 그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 첫 번째 그 사도가 얘기하는 명제는요, 하나님, 하나님은 빛이시라, 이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은 거기에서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 할게요. 하나님의 본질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런 본질이 변할까요? 변하지 않을까요? 시간이 지나면 변할까요? 변하지 않을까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러면 그 빛이 어떤 빛인지, 그 빛은 우리 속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 변하지 않으니까 분명히 동일한 모습으로 드러날 거란 말이죠. 그럼 우리는 그 빛이신 하나님과 어떻게 사귐을 가져야 하는지, 그 속성과 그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삶에 대해서는 근데 우리는 별 관심이 없다고요. 하나님의 본질 자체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대신에 우리는 빛이신 하나님조차도 우리의 입맛대로 왜곡시킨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은요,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 하나님의 본질 자체가 도대체 우리에게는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시는가? 이것에 계속 집중합니다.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는 분이시니까, 그 본질이 바뀌지 않으니까 그 하나님을 제대로 보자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제대로 보아야지만 우리의 신앙도 제대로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곡하지 말자는 거예요. 우리가 닿을 수 없는 곳에 계시는, 먼 곳에 계시는 하나님인 것 같으니까 자꾸 그 하나님을 내 삶 속에 가까이 갖다 놓는다고 하는 짓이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세상의 굴레에다 하나님을 씌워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변질시키고 왜곡하고 그리고 이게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본질 그대로를 제대로 아는 것. 그래야지 우리도 그 안에서 우리의 삶이 어떤 모습인지, 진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왜곡하지 않으시는, 왜곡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그대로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빛이시라. 이거는 그냥 완전한 그 하나님의 본질이에요. 그리고 사도 요한이 거기다가 다시 주석을 붙였어요. 해석을 붙였는데 그게 뭐냐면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 이렇게 해석을 붙였어요. 여러분, 빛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어둠이 없다는 겁니다. 어둠이 없다는 것은 이 성경 안에서, 우리 신약 안에서는 죄가 없으시다는 말과 동일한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요, 하나님은 빛이셔서 우리의 죄를 그냥 두고 보실 수가 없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죄를 그냥 눈 감아 주실 수도 없는 분이세요. 문제는 그 빛이신 하나님이 죄와 멀으시고 죄가 하나도 없으신 분이 우리를 너무도 어둠 속에 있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우리 속에 있는 죄의 문제도 하나님께서는 그저 넘어가지 않으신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우리의 사, 우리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지 우리 죄가 괜찮다고 하나님이 죄와 사귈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십자가는 사랑이기도 하지만 공의이기도 합니다. 죄의 값을 그대로 치러야지만 된다. 그래야지만 그것이 완벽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는 것이다 라는 공의가 완전히 드러난 게 십자가예요, 여러분. 왜요? 죄를 그냥 두실 수가 없으시니까. 당신이 직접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그렇게 하시기까지 우리의 죄를 대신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사랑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뭘 해도 그냥 괜찮은 것처럼 여기는데 그 하나님을 성경은 그의 죄의 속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의 속성을 말씀하기 위해서 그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빛이시라, 이렇게 말씀하신다고요, 먼저. 그러니까요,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그런 거예요, 여러분. 내가 얼마나 무엇을 열심히 하는가, 그거 신앙 아닙니다. 진짜 신앙은 뭐냐면 그 하나님의 본질 앞에서, 빛이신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떻게 서 있는가, 이게 진짜 신앙의 본질이에요.
육 절에서 그걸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아멘. 먼저 육 절 문장이 뭐라고 시작되냐면 만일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가정문으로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헬라어 원문을 보면 육 절에도 만일이 있고 칠 절에도 만일이 있고 팔 절에도 있고 구 절, 십 절, 그 다음에 이 장으로 넘어가서 이 장 일 절까지 계속 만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가정문을 쓴다는 뜻입니다. 계속해서요. 이 가정문을 그래서 들여다보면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또 우리가 지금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그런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 그것을 만일 너희가 그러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냥 괜히 예로 들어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생각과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떤 태도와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과 사귐이 있어. 나는 하나님과 사귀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면서, 근데 이 사귐이 지난주 말씀에서는 어떤 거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혹시 조금이라도 기억나시나요? 이 사귐에 대해서 지난주에 오래 얘기했잖아요. 한 건 알아요? 진짜 한 건 알아요? 근데 뭐, 뭐라고 했어요, 사귐이요? 뭐라고요? 코이노니아. 네, 단어만 <laughs> 생각이 나고요. 네. 뭐라 그랬어요? 이 우리가 일 절에서 사 절에서 보았던 사귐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안에 있는 사귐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다시 말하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겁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 고백 안에 하나님과 뭐 하는 거예요? 교제하는 것. 이것을 여기에 나오는 사귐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다시 말하면 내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는 것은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분명히 살아있어서 그분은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을 전제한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사귐에 있다, 하나님과 사귄다고 말하면서 어둠에 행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어둠에 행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빛과 어둠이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있을까요? 없습니다. 우리가 나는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말하면서 그러면서 어둠에 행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건 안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빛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처음 하신 일이 빛을 만드시는 일이셨어요. 그리고 그 빛을 떠나서 어둠에 사는 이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보내셔서 다시 또 빛의 새 창조를 이루셨습니다. 그렇게 타락한 인간들을 불러주신 거예요. 그렇게 해서 다시 또 하나님 안에 거하 있다고 말하는 우리들이, 그 하나님과 사귄다는 우리들이 또다시 우리가 어둠 속에 살 수는 없는 거예요.
만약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과 사귄다 하면서도 어둠을 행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거짓말을 하는 거다. 그 사람은 진리를 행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육 절은 말씀하고 있어요. 저는 이게 우리 기독교인들을 가장 잘 설명하고 표현하는 것 중에 하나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물론 요한은 이것을 영지주의자들을 빗대서 하는 말이 맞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우리에게도 동일한 이런 속성들이 그대로 살아서 남아 있어요. 여기서 행한다는 뜻이요, 단어요, 여러분, 방향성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몸에 배어있는 생활 방식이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몸에 하나님과 사귀면서 어떻게 생활 방식은 늘 어둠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살 수 있겠느냐? 그럼 그건 너희들 거짓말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무슨 뜻이냐면요, 진짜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사람은 삶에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들의 생활 방식 안에 하나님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말로 주장을 해도요, 나는 예수 믿는다, 나는 하나님과 사귐이 있어, 그렇게 말해도 우리 삶이 그것을 증명하지 않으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에게 분명히 권면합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과의 사귐을 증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 그렇게 우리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진짜 사귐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하나님과 사귐이라는 게 꼭 무슨 우리의 행위 같은 것으로 오해될 수가 있어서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덧붙입니다. 그게 아니라는 것을 칠 절 말씀에서 우리가 잘 이해할 수가 있어요. 우리 한글 성경에는 칠 절에 만약, 만일이라는 단어가 없는데 헬라어 원문에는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만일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여기도 행한다는 단어가 또 있죠? 똑같은 단어예요. 생활 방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아멘. 여기에서 우리 또 행한다고 하는 것 여러분 잘 한번 보십시오. 근데 빛 가운데서 행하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육 절에 부정적인 가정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칠 절에 가서 긍정적인 가정으로 바뀝니다. 우리가 빛 가운데로 행하는 데 있어서 너희들 그럼 구체적인 증거가 뭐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그 구체적인 증거가 뭐냐면 우리 그리스도인들 간에 사귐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스스로에게 우리 서로 간에 사귐이 있는 거다. 그게 구체적인 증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이 말하고 싶은 핵심이 뭐냐면요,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를 말하는 겁니다. 나는 우리 성도들을, 나는 우리 교우들을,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여러분, 같이 보는 데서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면서 살아가는지 아닌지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것을 분별하는 기준이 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의 빛은요, 우리가 그 빛 가운데 있으면, 빛 아래에 있으면 빛 아래에서 행위가 보인다는 뜻이 이게 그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아니라 빛 가운데 있으면 우리의 모습이 고스란히 드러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빛 아래 여러분 섰다고 한번 우리가 상상해 보십시다. 그러면 내가 그렇게 대단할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빛 가운데 서 있으면 내가 그렇게 아름답게 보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빛 가운데 서 있으면 내가 여전히 괜찮은 사람처럼 여러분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라는 거예요. 빛 가운데 서면 뭐가 보이냐면 내 죄성이 보여요. 우리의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빛이 없을 때는 몰랐던 나의 어두웠던, 나의 하나님을 떠났던, 내가 여전히 하나님 앞에 서기 어려운 죄인이라는 것이 빛 속에서 드러납니다. 빛이 비추이면요, 어두울 때 보이지 않던 온갖 것들이, 지저분한 것들이 드러나듯이 저 귀퉁이 속에 숨어있던, 감추려고 내가 노력했던 나의 죄성도 드러나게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진짜 빛 가운데 서면. 그래서 칠 절 하반절에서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우리의 온 죄가 드러날 때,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이, 그 역사하심이 우리를 분명히 깨끗게 하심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때 우리에게 진정한 사귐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것마저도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누가 하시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하나님이 열심히 이루시는 일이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요한일서를 계속 읽어가다가 보면요, 사 장에 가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명제가 나오기 시작해요. 그 하나님의 본질인 사랑에 대해서 말하는데 그중 사 장 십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주도권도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당신에게 있다는 거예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사랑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주도권을 가지고 계셔서 당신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당신의 빛을 비추시면 그 안에 우리는 고스란히 있어서 그 안에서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보는 순간 나는 감격하는 겁니다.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빛 안에서 사는 것이 즐거워지는 삶을 사는 것, 이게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과 우리가 사귐이라고요. 여러분. 내가 뭘 잘나서 한 게 아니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누가 구원의 주체십니까? 하나님이세요. 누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까? 단 한 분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우리 인간은요, 스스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어떤 것도 가지고 있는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긍휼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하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알면 우리가 그 안에서 빛 가운데로 행하게 되고 그 주님과 함께의 기쁨이 우리를 살게 하는 거예요. 이걸 성경은 진정한 삶이다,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그래서 저는 우리가 지금 분명하게 보아야 할 것이 그것이라고 생각해요. 자꾸 우리의 연약함을 핑계 삼지 않는 겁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핑계 삼으면 그저 나를 사랑하시는, 나를 이해해 주시는 하나님으로만 발견해서 하나님의 진짜 본질이 사라져버려요, 여러분. 그게 먼저 아니에요. 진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빛이신 하나님께 내가 비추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내 죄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하고 그 안에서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는 것이고요. 그래서 내가 그 은혜 속에서 그리스도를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기쁨으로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게 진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집중해야 될 삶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대로 사상과 맞서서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우리는 연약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의 본질 앞에 서면 철저하게 우리의 죄를 고백하게 되고요. 그 하나님의 본질 앞에 서면 그래서 그 안에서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래서 그 빛 아래서 우리 진짜 나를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다시 처음에 읽었던 오 절을 신학적으로 해석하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진리이시며 그분에겐 오류라고는 눈곱만큼도 없으신 분이십니다. 이게 그 신학이에요. 그걸 윤리, 윤리로 바꿔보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에게는 악이 설 자리가 전혀 절대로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류라고는 눈곱만큼도 없으셔서 그분 곁에는 악이 설 자리가 없으셔서 그래서 결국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방법이 뭐였냐면 당신이 직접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방법밖에는 없으셨던 것. 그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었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존재와 그 하나님의 속성을, 본질을 알지 못하고 자꾸 나의 죄도 괜찮고 나의 약함도 괜찮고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로 그 하나님을 왜곡시켜 나가는 걸 우리는 너무 쉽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제 우리 스스로를 속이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라. 그 하나님 앞에 내가 그대로 드러나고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통곡할 수 있고 회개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 행하십시다. 그 안에서 빛에서 행하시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진짜 사귐인지 함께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본질 앞에 가까이 가는 길이에요. 오늘 세례 그리고 입교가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그 하나님 앞에서 이제 나는 하나님을 왜곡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대로를 인정하고 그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를 비추며 살아가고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 세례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빛 되신 하나님을 내가 나를 비추면 나의 죄를 알게 하시고 그 구원의 예수가 어떤 분이신지 깨닫게 하시고 그리스도인의 사귐을 고백하게 하십니다. 오늘 그들이 고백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렇게 세례받는 이들과 함께 그 고백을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그 길을 함께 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들이 그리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안에서의 사귐의 동반자가 되어서 기쁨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제가 기도할게요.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이렇게 은혜 가운데 당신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고 그리고 오류라고는 없으시고 죄의 속성이라고는 자리를 절대 함께 할 수 없으셔서 그래서 그 사랑과 그 공의와 그 빛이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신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먼저 깨닫지 못하고 자꾸 내 멋대로 왜곡하지 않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그 안에서 그 하나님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